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시경집전 국풍 위풍, 위풍편은 이 편이 마지막 편이 되겠습니다. 위풍의 마지막 편 석서 큰 지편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본문 보시겠습니다. 큰 지, 석서, 큰 지입니다. 글석자, 지서자입니다. 석서 석서야 무시가 서다 삼세관연을 마가 근고인된 서장거녀하고 적피낙토리라. 낙토 낙토 여원득아소로다. 네, 큰 지입니다. 큰 지, 첫 장의 비입니다. 지를 비유를 해서 서술한 그런 시가 되겠습니다. 석은 아주 크다는 뜻이고, 삼세, 삼세는 삼 년이란 말인데 여기서는 아주 오래된 뜻다고 오래됨을 말한 것입니다. 관은 꿰 관자인데 여기서는 익숙하다, 익숙하다 할 관이고, 고는 돌아볼 고, 음, 걱정이 돼서 자꾸 돌아본다 해서 염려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갈 서자입니다. 서는 가다, 가는 것입니다. 낙토는 낙토는 즐거운 땅이 되겠네요. 낙토는 도가 있는 나라, 그 제후한테 봉지를 받은 그 도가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원은 음, 이의 원자인데 여기서는 어조사 어자와 같은 뜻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큰 지야 큰 지야 내 기장 먹지 말지어다. 요 기장서자죠. 오래도록 너와 잘 지냈는데 날 돌보려 하지 않는다면 내 너를 버리고 떠나 저기 살 곳으로 가리라. 살기 좋은 곳, 살기 좋은 곳, 내가 살 곳이로다. 네, 다음 장 보시기 전에 음, 백성이 이제 탐욕스럽고 욕심이 많고 잔악한 종사, 정사에 시달렸네요. 그래서 큰 쥐가 자기를 해친다고 핑계하여 그 동네를 떠나는 것입니다. 백성, 그 큰 쥐가 누구겠습니까? 큰 쥐로 비유한 그 탐욕, 탐욕스럽고 잔혹한 그 정치하는 정치 위정자들을 그 큰 쥐에 비유를 했었습니다. 네, 다음 장 보겠습니다. 석서 석서야 무시가 맥이여다 삼세관년을 마가긍덕인된 서장건여하고 적피낙국오리라. 낙국 낙국이여 원덕아지기로다. 네, 역시 비입니다. 그 큰 쥐를 비유해서 자신의 뜻을 설명하고 있지요. 네. 에, 뭐 윗글자와 특별히 윗장과 특별히 다른 것은 여기에서는 기장을 얘기하고 여기에서는 보리를 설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낙토를 이야기했는데 여기에서는 낙국을 바꿔서 설명을 했습니다. 낙국을 바꾸고 덕은, 이 덕은 은혜를 갚는 것이고, 은혜를 갚는 것이고, 어, 또 고들직자, 이 직은 어, 마땅할 의와 같습니다. 마땅하다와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큰 쥐야 큰 쥐야 내 보리 먹지 말지어다. 오랫동안 너와 잘 지냈는데 내게 은덕 베풀려 않는다면은 내 너를 버리고 떠나서 저기 살기 좋은 나라로 가리라. 살기 좋은 나라, 살기 좋은 나라, 내가 살만한 곳이로다. 뭐 예전에도 그랬네요. 음, 국가를 운영하는 위정자, 정사를, 정치를 하는 자가 어, 욕심만, 자기 욕심만 감하고 탐, 잔혹한 예, 백성들을 다스리게 되지면은 백성들이 그 다른 나라로 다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아이고 못 살겠다, 나는 간다. 예전에는 <clears throat> 요즘처럼 뭐 선거를 해서 어, 바꿀 수도 없고 위정자를 바꿀 수도 없고, 어, 오직 그 천자국에서 또 봉지를 해준 제후가 또 제후들이 그 신하를 그 땅을 다스리기 때문에 그 관리들이 아주 무도한 도가 없는 관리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이웃, 이웃 나라가 잘 살고 좋은 정치를 하면은 이웃 나라로 전부 이사를 가곤 했죠. 네, 다음 장 보겠습니다. 석서 석서야 무시가묘다 삼세관년을 마가극노인된 서장건여하고 적피낙교리라. 낙교 낙교여 수지영호리요. 윗장과 뭐 별 다른 거 없습니다. 여기에 기장과 보리에서 또 싹 묘자가 들어갔고요. 에, 여기 또 나라에서 교자로 들어가 바뀐 거, 교회로 바뀐 것, 그리고 호, 부러지절 호자지요. 그리고 누구 숫자, 부러지절 호자 됐습니다. 이것도 역시 비인데요. 노력하다 할 때 노자는, 노자는 힘들게 노력함인데 나를 힘들게 노력한다고 여기지 않은 것을 백성들이 역시 힘이하고 힘들게 살고 있는데 위정자는 그것을 노력하지 않는다고 이러고 있습니다. 영호는 어, 길영자 부를 호자는 길게 부르짖는 것인데 좋은 들녘으로 가면 다시는 나를 해칠 자가 없을 것이다. 다시 누구 때문에 길게 부르짖겠는가 라고 한 것입니다. 지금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모이지는 못하지만 광화문에서는 어, 우리 서울의 광화문에서는 항상 정치를 잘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못 살겠다고 뭐 부르짖는 사람들이 많았지요. 역시 예나 지금이나 정치를 잘 못하면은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나 봅니다. 네, 한번 보겠습니다. 큰 쥐야 큰 쥐야 내 곡식 먹지 말지어다. 오랫동안 너와 잘 지냈는데 내 날 위로하지 않는다면 내 널 버리고 떠나서 저 좋은 들녘으로 가리라. 좋은 들녘 좋은 들녘 누가 날 울부짖게 하리요 하리요. 음, 나라를 정, 어, 제삼, 제차, 제차, 제삼 말씀드리지만은 나라를 잘 지키는 위정자들은 백성을 편안하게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걱정 근심 없게. 뭐 세금을 많이, 이제 큰 짐이다. 세금을 많이 걷어갖고 백성들이 살기 힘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큰 쥐가 백성들이 좀 지어 농사나 짓고 해놓은 또 좀 벌어 모아 놓으면은 정치하는 이런 사람들이 그것을 뺏어가지요. 거두어 가지요. 그래서 그것을 곡식을 창고에 쌓아놔 놓으면은 어, 몰래 들어와서 뜯어 저, 먹고 가는 큰 쥐에 비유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가혹하게 세금을 거두는 탐관오리들을 비유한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시경 집전 오늘 큰 쥐 편을 감상했습니다. 다음 좋은 시간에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면서 에, 국풍 위풍편은 위풍편은 큰 쥐를 마지막으로 마치고 다음부터는 땅풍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